쌍자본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대장 오박사입니다. 오늘 앉아서 한번 해볼게요. 영상을 하나 봤는데, 자, 35세가 진짜로 중요한 이유라는 영상이었어요. 뇌과학 책, 뇌과학 연구 결과를 얘기하면서 그분이 말씀하신 거는 사람 나이 35세 이전에 뭐라도 한번 성공해본 사람은 좀 다르다. 그 성공이 계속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 크든 작든 그 성공을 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 보면서 맞지. 근데 제가 이제 35이 넘었잖아요. 넘어서 이제 제가 그 영상을 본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35살이 진짜 중요한 이유라는 이 영상은 저한테는 사실은 큰 어떤 메시지나 의미를 줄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이미 지나간 시간이니까. 하지만 제가 보고 느낀 건 뭐냐면, 35살 이전에 세팅되어 있던 어떤 기존의 값들이 나중에 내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 안 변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이게 좋은 세팅이면 상관이 없지만 안 좋은 값이면은 좀 안 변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좀 긴장을 하고 더욱더 좀 좋은 방향으로 변화하려면 35살 이후에는 좀 더 많은 노력을 필요로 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근데 영상을 이제 리플들을 보다 보니까 어떻게 나오냐면, 모든 과학적 연구 결과가 편향성을 가지고 진행되기 때문에 무조건이라는 건 없습니다. 나이가 몇 살이든 바뀌고 배우고자 마음먹고 뭐 행동하면 누구든 이룰 수 있어요. 자, 제가 사실 제일 경계하는 게 이런 멘트입니다. 이런 말 하는 사람을 저는 제일 경계하고 제 주변에 이런 사람 없습니다. 저도 어쨌든 성급한 일반하고 그냥 끼리끼리인데 제 주변에는 이런 말 하는 사람이 없어. 차라리 35살 이후에 사람 잘 안 변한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성공했던 경험이 있는 새끼가 계속 성공하고 그 이후에 바뀌기 되게 힘들다. 이걸 보고 아 그래, 내가 35살 이후면 아 그래 진짜 바뀌려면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보통 이렇게 나온다고. 나이가 몇 살이든 바뀌고 싶으면 바뀔 수가 있어요. 어렵다니까. 연구를 왜 몇 달 동안 진행을 했겠냐고. 논문을 왜 썼겠어요. 해보니까 쉽게 안 변한다는 거야. 0세부터 35살까지 max 치겠죠. 35살도. 이때 경험했던 이 시스템으로 보통이 이제 남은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야. 여기에 맞게 판단하고 여기에 맞는 편향을 가지고 여기에 맞는 선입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선입관, 이 세팅값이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빠개지면 어떡할 건데. 그리고 만약에 시대가 흐르는데 이 선입관 세팅값이 안 맞아. 그러면 인생이 날아가겠죠. 그러니까 요걸 보면서 아, 좀 경계해야겠다, 요렇게 마음먹는 사람이 내 주변에 사실 많고, 중대장은 그런 컨셉이고, 그런 분들이 이 채널을 보겠죠. 근데 이딴 식으로 나이가 몇 살이든 바뀌고 마음만 먹으면 행동할 수 있고 뭐 누구든 이룰 수 있어요. 나도 이 말 할 수 있어. 근데 현실적으로 뭐예요? 결국에는 확률이다. 확률적으로 바뀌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25살보다는 45살이 바뀌려면 더 많은 노력과 고통이 필요하다. 이런 거를 뽑아내야 되는데 뭐 누구든 이룰 수 있어요. 그 다음 리플 뭐 이런 거죠. 이거 추천수가 막 몇백 개야. 우리나라만큼 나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국가가 있나요? 30살에 약대 들어가는 사람도 봤고, 40살에 명태에서 CPA 된 사람도 보고, 뭐 시집도 가고 어머니 암투병도 하고 인생은 한 번이고. 이게 확률과 통계를 배우잖아요. 정규분포, 그죠? 정규분포 가운데 많고 여기 극단값이 있죠. 여기 극단값의 값을 가져와가지고 일반화시키고, 야 이런 사례가 있는데 너 이거 틀렸다 해버리면 잘못된 거죠.
무슨 말 하는 거지? 또 다른 분, 35살에 공직에 왔다. 나이로 기준을 따지는 건 자기 자신에게 한계를 두는 것이다. 이분법적으로 살 필요는 없다. 맞아요. 이 말도 맞는데 확률적으로 35살에 커리어를 바꾸는 게 쉽지가 않다니까. 너는 했지만 제가 봤을 때 봐봐, 이 사람들 35, 뭐 40살 넘었겠지. 앞에 사람은 다 뭐예요? 자기가 갖고 있는 요 선이 요거대로 이 영상을 본 거겠지. 그러니까 니들도 여기에 걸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유연해. 저도 이제 40살을 향해 가면 30 후반 되고 제 아는 형들이나 뭐 이런 사람 40대 된 분들 대부분이고, 이렇게 보면 잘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의 극명한 차이점은 뭐냐면 유연성의 차이가 있어요. 운동할 때 보면 티가 나잖아. 유연한 사람과 안 그런 사람 같이 활동하고 이 사람이 하는 거 보고 이러면 눈에 보인다니까. 하나의 영상 어떻게 보면 중립적이야. 35살 이후에 뇌과학에서는 인간이 바뀔 가능성이 좀 낮다고 본다, 뇌과학적으로. 그걸 보고 받아들이는 값이 야 이게 쉽지 않을 수 있겠다, 앞으로 빡세게 해야겠다. 눈 이렇게 가는데 야 그런 말 하지 마라, 뭐 인간은 언제든 뭐 바뀔 수 있다, 이런 걸 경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 사례 보잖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사업과 투자, 이게 두 개밖에 없어. 사업은 뭐예요? 제가 하고 있는 매칭 비즈니스, 요거를 보자 하면은 나이가 어리잖아요. 젊잖아요. 남자든 여자든 젊잖아. 그러면 얘네들이 되게 유연해. 제가 느낀 거는 이 친구들이 유연하단 말이야. 그래서 피드백이 뭐 이렇게 뭐 들었어? 그러면 바로 바꿀 수가 있어요, 스타일들을. 물론 힘들겠지 본인도. 하지만 바뀔 수 있다고. 바뀌려 하는 자 바뀔 수 있다고. 근데 나이가 어느 정도 됐어, 33 이후 34, 5 요 정도 딱 구간에 들어오잖아요. 말을 안 들어. 안 듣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얘기를 한 두 번 세 번 해야지 좀 알아듣는 느낌? 근데 20대 후반 중반 이런 친구들은 남녀 불문하고 내가 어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이런 식으로 됐으면 좋겠다, 이런 쪽으로 바뀌는 게 너한테 유리하다 하면 바로바로 스타일을 바꾸더라고. 이거 보면서 제가 느꼈죠. 아, 이게 과학에서도 뭐 얘기하는 거겠지만 뇌랑도 연관이 있겠다. 그러니까 본인의 어떤 차로 치면은 몇 년식이냐도 상당히 요 세팅하는 세팅값 조절에 영향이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경계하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들 보더라도 제 또래 저보다 나이 많은 분들보다는 그래도 어린 친구, 대학생, 뭐 20대, 30대 초반 여기가 유연하죠. 그래서 제일 대단한 건 뭐냐, 나이가 어느 레벨이 넘어갔는데도 이 앞에 나이가 젊은 친구들과 함께 하면서 본인의 유연성을 계속 사고의 유연성을 가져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정말 훌륭한 개인 투자자들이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laughs> 내가 보니까 그렇더라고. 해보니까 35살 중요한 것 같아 왠지. 그 이후에 우리가 그런 말 많이 들었잖아. 회사 다닐 때도 40살 이후에 안 변한다, 막 40대 되면 안 변한다 이런 말 있었는데 실제 뇌과학 지표도 35살 정도로 보는 거예요. 만 나이니까 얼추 비슷하죠. 30대 후반 정도 되면 이 사람이 기존에 이 수십 년간 겪었던 이런 게 다 DB화가 돼가지고 요거에 맞게 판단하고 요거의 기준점을 삼아가지고 인생 선택을 하는데 이거를 경계해야 된다, 이런 영상인데 여기에도 보면은 나이에 따라서 뭐 그걸 두지 마라 이런 반론을 하면 발전이가 없죠. 그래서 발전적인 가는 1타 마인드는 정해져 있다. 내가 더 할 수 있는 게 뭐냐, 내가 지금 못하고 있는 게 뭐냐, 이런 걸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돼요. 그죠? 저희 채널 보는 훌륭한 중대원들은 이런 마인드 세팅 값을 갖고 있을 거라 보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쌍자본.